그래서 네, 감사드립니다.
아유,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, 여러분. <laughs> 네.
네, 또 저희가 또 사과 축제인 만큼 또 사과 CF에 한번 도전해보는 건 어떤지.
네. 좋아요.
혹시 준비하셨나요?
너무 좋은데?
네.
아니요, 제가 한번 오늘 사과 같은 친구가 딱 두 명이 보여가지고요.
아, 양옆에 있네요.
여기 사과를 준비해 주셨어요.
어머, 사과를.
사과를 주셨네.
그러면
그러면 우선 유아가 빨간 옷을 입었으니까 유아랑
네. 좋아요, 좋아요. 여기 빨간 옷 한 명 더 있는데.
네, 한 명 더 있네요.
빨간 옷 입었어요.
아린이.
네.
저희 동시에 한번 같이 해볼까요? 좋아요, 좋아요.
아, 그럼 가운데로 오셔가지고 잘 보이게.
가운데로.
네네네네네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준비됐습니다. 다 같이 하나, 둘, 셋 할까요? 하나, 둘, 셋.
널
깨물어주고 싶어.
네, 너무 귀엽네요.
아, 진짜 상큼하네요.
상큼해요, 상큼해요.
정말 너무너무 좋네요.
네.
너무
그러면
사과는
귀엽습니다.
네, 이 상큼한 분위기를 이어서 저희가 또 다음 곡을 들려드려야 될 텐데요.
네. 네.
네, 다음 곡은 다섯 번째 계절과 네, 비밀정원이라는 곡인데 저희에게 굉장히 뜻깊은 곡들이니까요. 많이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사과만 잠시 맡겨두고 오겠습니다.